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마이크 테스트 빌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브랜드는 티쏘, 모델은 텔레미터 천구백삼십팔입니다. 제가 티쏘의 시계를 유독 많이 리뷰했습니다. 시스타 천, 이천, 크로노그래프, 젠틀맨, 피알엑스, 르로끌, 시스타 쿼츠. 요즘 티쏘가 정말 무섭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분위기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분명히 시계의 가격은 많이 올랐고 지금도 오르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retail의 상승은 시계 브랜드에만 한정되는 일이 아닙니다. 시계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비싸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의미 있는 retail의 상승과 더불어 시계 애호가들의 눈높이 역시 높아졌고 더 이상 시계 브랜드들이 애호가들의 인내심을 테스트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좋은 시계를 만들지 않으면 인정받지 못하는 시대가 온 듯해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전반적인 시계의 quality가 올라갔고 시계 브랜드를 둘러싸고 있던 가격적인 장벽들이 사라지면서 구현할 수 있는 아카이브가 많은 브랜드들이 힘을 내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메가, 론진과 더불어 티쏘가 가진 역사와 heritage는 분명 사기적입니다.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시계의 아름다움을 탐구하는데 거의 모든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공간을 구성하고 적정량의 빛을 채워 넣고 빛과의 각도를 계산해서 글래스의 반사와 초침의 움직임, 시계에 어울리는 배경과 소품, 음악까지 스쳐 지나가는 이 십 초를 위해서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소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많은 시계를 리뷰해봤음에도 안 되는 시계는 안 되더라고요. 더 좋은 마감 기법을 사용했어도, 더 좋은 소재를, 더 복잡한 기능들을 집어넣었어도 막상 리뷰를 준비해보면 영상이 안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건 저보다 제 채널을 오랜 기간 구독해오셨던 구독자분들께서 더 잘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리뷰는 보시는 것처럼 단연코 최고의 quality로 나왔습니다. 시계의 첫인상은 크다. dress watch가 왜 이렇게 클까? 그런데 시계를 자세히 살펴보니 그 이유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시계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우선 다이얼 바깥 열두 시 방향을 보게 되면 telemeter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일 킬로미터 단위가 적혀 있고요. telemeter는 서로 다른 두 공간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기 위해서 시간을 활용하는 기능입니다. 조금 말이 어렵죠? 중학교 일 학년으로 돌아가서 기억을 되살려 볼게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시계를 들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알 수 있고 속력만 알면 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속력을 모르면 이 기능을 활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telemeter는 속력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고 대표적으로 빛과 소리입니다. 빛, 즉 번개의 속도와 소리, 즉 천둥의 속도 차이로 인해서 내가 있는 곳과 번개가 친 곳과의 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telemeter는 파일럿들이 자신과 번개와의 거리를 측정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능입니다. 이것은 dress watch가 아니라 어쩌면 pilot watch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이얼 중앙에는 회오리 모양의 빨간색 눈금이 존재합니다. 특별하게 보이겠지만 이것은 우리에게도 매우 익숙한 tachymeter입니다. Tachymeter는 움직이는 물체의 평균 속력을 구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Tachymeter 위쪽에 base 천이라고 적힌 것을 보니까 이것은 천 미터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tachymeter이며 특정 물체가 천 미터를 지났을 때의 평균 속력을 구할 수 있는 눈금입니다. 다시 일 학년으로 돌아가 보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시계를 통해서 시간을 알 수 있고 이동한 거리 천 미터를 알고 있습니다. 아주 복잡하게 보이지만 tachymeter는 거리와 시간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의 속력을 읽기 쉽게 구간별로 적어놓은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시계는 telemeter와 tachymeter, 속력과 시간을 알고 거리를 측정하는 도구이자 거리와 시간을 알고 속력을 측정하는 도구입니다. 여기에 여섯 시에 초 카운터, 초침, 세 시에 분 카운터까지 시간 계측에서만큼은 누구보다 진심인 시계입니다. 사십이 밀리미터의 사이즈, 십삼 점 구 밀리미터의 두께와 삼 bar, 삼십 미터의 방수를 가졌습니다. 시계의 실물을 보기 전까지는 실버 색상이 예쁠 것 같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대부분의 웹진에서도 실버를 메인으로 내세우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검판이 조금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는데 주위 지인들은 전부 흰판을 선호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호불호의 영역입니다. 실버는 원형 brushing과 매트 다이얼 그리고 printing 인덱스, 블랙은 glossy 다이얼과 양각 인덱스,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차이입니다. 저는 시계를 볼 때 밸런스를 굉장히 중시하는 편이에요. 최근 들어서 중국의 시계 공장들의 실력 수준이 올라오면서 이름 없는 마이크로 브랜드들도 외적인 마감 수준은 어느 정도 하는 편입니다. polishing이나 brushing 같은 마감 측면에서요. 그런데 시계의 밸런스를 잡는 부분만큼은 이런 마이크로 브랜드들이 아직 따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Glass, bezel, mid case, case back 간의 비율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 glass는 어떤 형태로 디자인할 것인지, 다이얼과 내부의 요소들의 밸런스를 어떻게 잡을 것인지, bezel과 다이얼 사이의 공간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lug의 너비, 형태, 길이, 구체화하기 힘든 이런 무형의 자산들은 시계를 아주 오랜 기간 만들어 온 브랜드만이 잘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직관적이고 본능적인 영역 같아요. 이렇게 잠깐 집중해서 보시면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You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아름답다 라는 말이 육성으로 터져 나올 겁니다. 매장에 가셔서 실물을 보시더라도 클래식을 좋아하시는 애호가 분이라면 똑같은 말이 튀어나올 겁니다. 정말 예쁩니다. 디자인을 복각하면서 엠블럼 역시 과거의 그것을 가져왔습니다. 현대 엠블럼과 비교해서 보면 굉장히 빈티지한 것을 알 수 있어요. 붉은색 tachymeter 안쪽으로는 채도가 낮은 펄감이 들어간 실버 색상, tachymeter 좌우에 sub dial이 들어가며 검정색으로 printing된 시간 마커가 채도가 높은 원형 brushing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시간 마커 바깥쪽으로는 분 마커와 초 마커, 그리고 다이얼 끝에는 푸른색 telemeter가 그려져 있고 마지막으로 푸른빛의 steel hands가 다이얼을 마무리합니다. 검판은 상대적으로 단순한 디자인입니다. 블랙 lacquer 다이얼 위로 황금색 엠블럼, 황금색 tachymeter, 황금색 sub dial에 황금색 양각 마커와 telemeter, 그리고 황금색 hands까지 검과 금입니다. 두 시계가 주는 느낌이 많이 달라서 착용 장면을 번갈아가며 보여드릴게요.
I've heard stories about exes calling up brides on their
사십이 밀리미터의 사이즈의 베젤이 굉장히 얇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다이얼 안쪽의 밸런스가 완벽하게 잡혀 있습니다. 다이얼과 글래스 사이 공간을 최대한 얇게 디자인했기 때문에 그 사이를 잇는 chapter ring의 존재는 글래스의 milky ring 안쪽으로 숨어버렸습니다. 글래스의 곡률을 그대로 타고 깔끔하게 polishing된 bezel이 이어지며
eyes, that you leave me for another guy.
그 아래를 수평 brushing이 발려진 얇은 mid case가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아쉬운 점이 보이는데요. 분명 이것은 크로노그래프입니다. 두꺼운 movement가 들어가고 어느 정도 시계의 두께를 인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dress watch 수준의 비율을 가져가고자 bezel과 mid case의 비율을 굉장히 얇게 뽑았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case back은 두꺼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Case back에는 티쏘의 엠블럼이 음각으로 engraving 되어 있고 sapphire crystal 안쪽으로는 변화된 티쏘의 로터가 보입니다. 로터의 quality가 과거의 티쏘와 비교해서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로터 안쪽으로는 perlage 마감이 입혀진 plate가 있고 한쪽으로 movement의 심장이 뛰는 것이 보입니다. Movement는 Valjoux A 공오 이삼일로 에타 칠칠오삼을 베이스로 만들어진 movement입니다. 칠칠오삼의 경우 사십이 시간의 power reserve를 갖고 있었으나 A 공오 이삼일은 power reserve가 육십팔 시간으로 증가되었고 Nivachron balance spring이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비자성 합금으로 자기장의 효과가 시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한 저항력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의 항자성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온도 변화에 덜 민감하면서 외부의 충격에도 더 큰 저항을 갖고 있습니다. 스트랩은 patina가 형성되는 이탈리아산 가죽 스트랩으로 스트랩 안쪽에 패딩이 두텁게 들어가 있어서 처음에는 상당히 뻣뻣합니다. 조금 착용하면서 손목에 맞춰 나가는 시간이 필요해요. 사실 이 정도의 얼굴이라면 어떤 가죽 스트랩을 체결해도 상관없습니다. 시계라는 물체의 수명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마지막까지 웃고 있을 브랜드는 아마 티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리뷰는 여기까지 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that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 my.